향하여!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택하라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펼쳐볼까요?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여호수아는 수로 시작하는 수로 찾으면 수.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여호수아, 여호수아,
저 무슨 촬영인데요? 어, 이따가 아저씨가 되면 돼요.
여호수아, 여호수아.
긴 머리가 없네, 근데.
네, 다 찾은 것 같으니 우리 한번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러분은 여호와를 섬기고 싶지 않을지도 모르오. 여러분은 오늘 스스로 선택하시오. 누구를 섬길 것인가를 결정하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조상이 유프라테스 강 저쪽에서 경배하던 신들을 섬길 수도 있고 이 땅에 살던 아모리 사람들의 신들을 섬길 수도 있소. 그러나 나와 내 후손은 여호와를 섬기겠소. 아멘. 다시 아멘. 우리는 하늘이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자, 우리 지난주 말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찾아왔었죠?
기분 사람.
기브온 사람들이 찾아왔었죠? 왜 기브온 사람들이 찾아왔었죠?
긴급회의.
긴급회의죠. 왜 긴급회의를 했었죠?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진짜 다 물리칠까봐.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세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했었죠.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얘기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저희는 먼 나라에서 왔어요. 우리와 평화조약을 좀 맺읍시다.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양식, 떡이랑 포도주를 드세요. 저희를 제발 살려주세요. 종으로 받아주세요. 했더니 어떻게 했을까요? 여호수아가
받, 받아줬어요.
어 진짜 받아줬나요?
네, 하나님한테 물어보지 않고.
자, 한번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장 십사 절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이 가지고 온 빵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여호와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그들은 언제나 묻고 또 묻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언제나 그들을 어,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그때는 교만한 마음 혹은 어, 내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들이 아, 우리를 속였구나. 하지만 이미 늦은 거예요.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이죠. 그걸 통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결코 하나님을 앞서지 않고 묻고 또 묻자. 우리 삶 가운데도 이러한 기본 사람들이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모든 그 선택에 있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자라는 것이 지난주 말씀의 내용이었죠. 자, 지금 이 사람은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나요?
글쓰기 하고 있어요.
글쓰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떠한 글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편지.
편지, 또 성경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성경을 쓰고 있는 것. 여인.
네? 네.
편지.
우리 믿음만 친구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나요?
편지 쓰고 있는 것 같아.
편지 쓰고 있는 것 같죠?
작사.
지금 이 사람은 유언, 유서를 작성하고 이제 유언, 마지막 말을 남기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유언이 뭔 줄 알아요?
내 마지막 말.
마지막 말. 자, 우리가 죽기 전에 마지막 말을 하는데 우리가 마지막 말을 누구한테 할까요?
여기 가족?
가족! 그리고
자기 후손.
누구요? 하나님! 또
후손.
후손! 좋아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정말로 친한 친구들도 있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어요. 근데 모든 친구들과 가족들을 잠시 내려놓고 여러분들 먼 나라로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마음이 어떨까요? 여러분 혼자 떠나야 돼요. 여러분들 마음이 어때요? 슬퍼요. 부모님도 떨어져야 되고 친구들도 떨어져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그때 마지막으로 어떠한 말을 해주고 싶어요? 친구야, 잘 지내? 이렇게 할까요?
너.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너무너무 사랑했어. 혹은
다음에 여.
<laughs> 좋아요. 좋아요. 어, 뭐랄까 마음에 좀 어려움도 많겠고 정말 친구에게 다시는 보지 못하니까 꼭 꼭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지 않았을까요? 예를 들면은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그랬던 거예요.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이제는 마지막 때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세겜 앞으로 모였어요. 세겜이라는 지역에 다 모였어요. 마치 전도사님 여기 서 있고 여러분들이 전도사님 바라보는 것처럼 여러분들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생각하고 지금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여호수아가 어떠한 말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전도사님 지금 여호수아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우리 한번 과거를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가 예전에는 애굽이라는 어려운 나라에서 종노릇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약속의 땅에 향하여 나아갔죠. 그때 홍해가, 바다가 쫙 갈리기도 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광야에서 살았지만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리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언제나 우리는 편안하게 살 수가 있었죠. 뿐만 아닙니다. 우리는 저기 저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도달했고, 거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에워쌀지 몰라도 우리는 언제나 그들과 함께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우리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라고 여호수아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도사님, 전도사님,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네?
갑자기 이제 변했어요. 전도사님이에요. 자, 여러분들, 자, 질문이 있어요. 자, 이 모든 그 우리가 잠깐 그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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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펴보았는데, 이 모든 그 이스라엘의 그 주인공이 누구였을까요? 그 역사의 주인공은 누구였을까요?
모세,
모세, 그리고요 하나님이요, 또 여호수아요, 그리고 갈렙이요.
여호수아, 갈렙,
좋아요. 그렇다면 다시 한 번만 더 물어볼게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주고 보호해주고 승리를 주셨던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님,
하나님이죠. 왜, 왜 그런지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는 처음에 출애굽을 했을 때 그때 지도자가 누구인지 혹시 아나요?
모세,
모세였어요. 그리고 나서 약속의 땅에 딱 도착하기 직전에 지도자가 바뀌었는데 그 지도자가 누구죠?
여호수아.
여호수아예요. 그때 여호수아가 너무너무 마음이 떨렸어요. 아, 하나님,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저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많고 또 앞에는 가나안 백성들 너무너무 무서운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일 장 구 절인데요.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용기를 가져라. 내가 명령한 것을 기억하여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가는 곳마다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두려워 그리고 무서워하는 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네가 어떠한 사람을 만나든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 있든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니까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있었던 거예요. 여호수아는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의지해서 믿음으로 나아갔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수많은 전쟁과 그리고 수많은 어려운 상황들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극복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그 단계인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은 오늘 스스로 선택하시오. 누구를 섬길 것인가를 결정하시오. 여호수아가 아까 전에 이스라엘의 그 긴 역사를 간략하게 한번 돌아보고 그 주위에 하나님이 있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있었다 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제 스스로 선택하십시오. 누구를 선택, 섬길까를 스스로 선택하십시오. 저기 여러분들 조상이 섬겼던 저기 우상들을 섬길 것입니까? 아니면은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을 섬길 것입니까? 두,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선택하십시오 라고 이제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면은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요?
Two.
우상이에요?
No.
우상이에요?
No.
뭡니까? 하나, 둘, 셋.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죠. 그래서 여호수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와 내 후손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그럼 이 모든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 여러분 전사 볼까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역사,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다. 그리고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 내 후손들은 이렇게 말하고 나서 그 말을, 모든 말을 듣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 뭐 그냥 저기 좋아 보이는 우상을 좀 섬길까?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아니겠죠. 자, 우리 십육 절 전사님 읽어줄게요. 그러자 백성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결코 여호와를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다른 선신을 섬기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한 거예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얘기했는지 볼게요. 맞습니다. 여호수아요. 여호수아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어려웠던 그 종되었던 그 이스라엘에서 구원하셨고요. 홍해를 가르시고, 그리고 광야에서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언제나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가나안에서 만났던 수많은 적들을 싸워서 이 승리를 허락해 주셨어요. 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 우리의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겠습니다. 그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마지막 하는데, 우리 마지막이니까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오직 하나님 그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참 하나님이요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분이십니다. 라고 지금 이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난주 우리는 돌아봤던 게 기브온 사람들을 보니까 그들은 여호와께 물었다, 묻지 않았다? 묻지 않았다. 이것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혹은 우리가 어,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내 생각과 내 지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선택에 있어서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먼저 물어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 지난주에 배웠어요. 그렇다면 오늘은 무엇이냐면은 그러나 나와 내 후손은 여호와를 섬기겠소 라고 이야기했던 여호수아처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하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그 뜻만을 선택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마음에 어려운 친구들이 있나요? 아니면은 음, 누구에게 말하기가 조금 어려운 눈물이라든지 마음이 아픈 부분이 있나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 한번 읽어보시다. 시작! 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여호수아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 먼저 말하기 전에 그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저기 애굽부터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을 고백했어요. 그 하나님을 고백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저희가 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어요 라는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모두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선생님, 학생들, 친구들 모두에게 언제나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 얘들아, 허니비 친구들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여기까지 인도했고 언제나 함께 하셨고, 그리고 앞으로 너희들에게 정말로 좋은 것으로, 그리고 정말로 너희들이 가장 필요한 방법으로 인도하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자, 우리가 오늘 이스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여기까지 우리 인도해 주셨구나. 그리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앞으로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구나 라는 그 믿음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그러면 마지막으로 말씀을 정리하면서 허니 액션 해볼게요. 허니 액션! 다시 허니 액션! 이번 주 허니 액션은 뭐냐면은 따라해볼게요. 하나님만 선택! 우리가 비록 하나님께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어떤 어려운 상황이 더 커 보일 수가 있어요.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하나님보다 더 크게 여겨질 수가 있고 그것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뒤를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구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의 모든 선택이 오직 하나님만 되어야 하는 거예요. 친구야, 주일날인데 우리 음, 놀러 갈까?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No! 우리 나는 어디 가야 되죠?
교회.
교회 가야 돼요. 하나님 예배하러 가야 돼요. 자, 친구야, 친구야, 괜찮아. 저기 오락실 가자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No.
No! 뭐라고 해야 되죠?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 거야 라고 그렇게 얘기해야 되겠죠. 모든 순간순간 오직 하나님만 선택하는 허니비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 허니 액션, 허니 액션! 이번 주 허니 액션은 하나님만 선택입니다. 우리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할 텐데 주님 도와주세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만 바라볼래요. 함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